첫 번째 가보죠. 자, 한밤의 침입자입니다. 자, 충격적인 제보 영상 만나보시죠. 자, 담장 위로 손을 툭! 자, 누군가가 불쑥 올라오더니 그대로 훌쩍 마당 안으로 옵니다. 자, 그런데 말이죠. 심지어 화단에 찍힌 발자국을 흙으로 손으로 덮어서 지우기까지 합니다. 자, 그리고 손을 털고 CCTV 시선 고정! 자, 그러자 곧장 나 찍네? 싶더니 구석으로 저렇게 들어가죠. 자, 잠시 후에 웬 옷으로 얼굴을 저렇게 싹 가린 채 안쪽으로 성큼성큼 다가옵니다. 자, 잠시 후에 옷을 아예 머리에 뒤집어 쓴 채 다시 저렇게 안쪽으로 가더니 여유롭게 여유롭게 대문 쪽으로 가서 집 밖으로 나가버립니다. 자, 이거 상황 설명 좀 해주시죠.
네, 이곳은 제보자 어머니가 살고 있는 집인데요. 충북 제천에 있는 곳입니다. 지난 15일 새벽 1시 20분쯤 제보자가 어머니랑 대화를 나누고 있는데 갑자기 창문 방충망이 열었다가 닫히는 걸 보게 됐다고 합니다. 제보자가 놀라서 얼른 경찰에 신고를 하고 CCTV를 확인해 봤는데요. 그런데 이 한 남성이 보신 것처럼 담을 넘어서 이렇게 들어와서는 어머니 옷을 훔치고 얼굴을 가리고서는 집안 곳곳에 달린 창문들을 열어봤다고 합니다. 남성은 제보자와 어머니가 있던 안방의 방충망도 열어놨다가 닫고 나서요. 마지막으로 대문 안쪽에 걸려있던 자물쇠를 훔치고 도주를 했습니다. 남성이 훔친 건 얼굴을 가렸던 어머니 옷 한 벌 그리고 자물쇠가 전부지만 이 창문들을 모두 열어봤던 걸 봐서 제보자는 빈집털이가 아닌 다른 목적이 있는 게 아니냐 이렇게 추측을 하고 있고요. 제보자에 따르면 어머니는 옛날에 집에 붙어있던 상가에서 식당을 운영했고 또 바로 앞에 대리운전 사무실이 있어서 어머니가 이 집에 혼자서 살고 있다는 걸 많은 남성들이 알고 있다고 합니다.
야, 저 지금 스틸컷 좀 보세요. 이거 제대로 그냥 정면으로 찍혔네. 자, 발자국 지우는 거 보면 이거 보통 선수가 아닐 것 같은데 말이죠.
네, 그러게요. 저 제보자분도 어머니가 너무 걱정이 되셔서 저 담장 위에 추가 울타리도 설치를 했고 그리고 경고문까지 붙였다고 합니다. 심지어는 이제 이사를 아예 할까까지 고민을 하고 있었다고 하는데 정말 다행히도 오늘 오후에 저자가 누구인지 경찰에서 특정을 했다고 연락이 왔다라는 거예요.
예. 아,
저는 정말 저런 사람들 이해를 못 하겠는 게 CCTV에 이미 찍힌 다음에 얼굴 가리면 뭐 합니까?
그러니까요.
저거 일단 뭐 다른 목적은 차치하고라도 훔쳐간 것만으로도 야간 주거 침입 절도로 일반 절도보다 훨씬 무겁거든요. 10년 이하 징역형입니다. 빨리 검거를 하길 바랍니다.
아유, 잘 됐습니다. 좋습니다. 다음 이어가죠. 지독한 주차 빌런입니다. 자, 제보 영상 만나보시죠. 자, 한 차량이 역방향으로 슝 아파트 안으로 입장합니다. 자, 주차 차단기 앞이 딱 막혀 있는 건데요. 자, 검은 차량이 저렇게 차단기 앞을 막기를 벌써 몇 시간째. 자, 차 앞에 유리 좀 보세요. 노란 딱지가 덕지덕지 다닥다닥. 자, 열받은 입주민들 신고에 경찰 출동했지만 차주는 연락도 없고 함흥차사. 자, 결국 경찰이 나서서 저 차를 저렇게 슝 이동시킵니다. 자, 정말 잊을만 하면 이런 일이 생기네요.
네, 여기는 경기 용인의 한 아파트 입구고요. 제보자에 따르면 지난 13일 낮에 해당 차주가 차량 등록 시스템에 불만을 가지고 차량의 그 주차 시스템 단말기 앞에 차를 세워놓고 그냥 이제 움직이지 않고 주차해버린 겁니다. 여기에 너무 많은 이제 이 입주민들이 불편을 겪어서 입주자 대표회의에서 결국에는 이제 제설 차량을 가지고 저 차를 또 막는 그런 또 그 행동을 해요. 그랬더니 이제 서로 싸움이 난 겁니다. 그래서 이제 경찰을 불렀는데요. 차주는 경찰에 재물손괴다라고 신고를 하고 또 입주민 관리 쪽에서는 차주를 업무방해다라고 이제 신고를 했어요. 근데 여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또 잠깐 뺐다가 저녁에 다시 또 출입구를 막았습니다. 경찰이 또 출동을 했고 그래서 차주와 경찰이 상의한 끝에 경찰이 차를 옮기기는 했는데요. 문제는 경찰이 옮긴 그 장소가 또 어린이 차량, 노인 주간, 노인 보호 차량, 장애인 택시 이런 데가 또 정차하는 곳이었던 거예요.
아이고.
그러나 차주는 다시 옮기지 않겠다라고 얘기해서 지금도 차량들이 극심한 불편을 겪고 있습니다.
아유, 왜 저런 거예요 도대체?
예, 이게 그렇게 하날 일인지 모르겠는데 최근에 새로운 차량을 리스를 했다고 해요, 이 차주가. 아파트에 차량 등록을 해야 되는데 리스 그 서류를 계약서가 없어서 이게 등록이 안 돼가지고 저런 상황인데, 그러니까 이제 입대위 측에서는 그냥 우리가 리스 회사하고 연락해서 하겠다라고 얘기했는데 그때부터 기분이 나빠진 것 같습니다.
응. 아니, 그게 왜?
후문에 모르겠어요. 후문에 자꾸 대놓거든요. 정문으로 가서 뭐 일일 차량 등록증이라든지 이런 걸 하면 되는데 아마 내가 낸데 어떤 그런 생각이 좀 있었던 것 같아요. 왜 나한테 이랬느냐 이런 것 때문에 후문에 차를 고정해놓고 출입을 지금 방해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아유, 참. 알겠습니다. 자, 다음 이어가죠. 실내 흡연 지적했더니 점점점. 자, 실내 흡연 경고문 옆에 황당한 또 반박문이 붙었다는데요. 제보 사진 만나보시죠. 자, 아파트 엘리베이터에 붙은 경고문. 환풍구 통해서 담배 냄새가 폴폴 나니까 제발 좀 실내 흡연 좀 삼가주세요. 자, 그러자 옆에 반박문이 똑! 아이, 발코니에서 창문 열고 몇 번 흡연한 걸 범죄자처럼 취급하면 안 되죠. 아이, 담배값에는 이미 엄청난 세금이 붙어 있습니다. 아이, 냄새가 싫은 건 본인 취향 아닌가요? <laughs> 참. 자, 이거 뭐 거의 뭐 대자보 논쟁이 벌어지고 있는데요. 자, 양 변호사님. 아, 모르겠습니다. 음식 냄새랑은 좀 다르잖아요, 그래도.
그러게요. 담배 냄새를 취향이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건 아닌 것 같은데 일단 제보자분 부산 수영구의 한 주상복합 아파트에 사신답니다. 그런데 이제 관리사무소에서 엘리베이터 안에 실내에서 담배를 좀 자제해 주십시오. 저기도 피지 마라 막 이렇게 한 게 아니라 배려해 달라라는 그런 문구가 있었는데 그 옆에 저렇게 길게 훨씬 길게 장문의 반박문이 붙은 겁니다.
뭐 한 달에 한 몇 차례 정도 창문 다 열어놓고 피우는 거고, 그리고 이 건물 금연 건물도 아니고 설령 금연 건물로 지정이 되더라도 공공구역, 뭐 복도나 엘리베이터 이런 곳에서만 못 피우게 하는 거지 개인 그 자기 집 안까지 제재할 수는 없는 거 아니냐. 냄새가 나는 거 내가 지금 담배값에 세금이 얼마나 들어있는데 그거 냄새 나는 거 자기 취향이지 왜 그 개념이 없이 그 사람을 범죄자 취급하냐라고 저렇게 써놓은 겁니다. 글쎄요. 근데 문제는 그런 겁니다. 그 저분이 뭐 법대로만 따진다라고 한다면 저분 말씀이 <laughs> 틀린 말이 아닐 수도 있는데 뭐 인과관계가 있다고 보기도 어려울 뿐더러 누구 하나 또 콕 집어가지고 그 집이 담배 피워 이렇게 지적한 건 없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마도 그냥 스스로 좀 찔리셨던 모양입니다. 저렇게 방문에 반박을 했고, 또 제보자분에 따르면 저기 주상복합이라고 했잖아요.
예.
아래층 6층이 전부 병원이랍니다.
아이고.
그러니까 저거는 정말 그 사회가 법대로만 움직이는 건 아니잖아요.
맞아요.
상식이라는 게 있고 이웃에 대한 배려가 있는데 그 좀 나가서 태우세요. <laughs>
양 변호사님 맨날 나가서 태우시잖아요.
무슨 소리 하는 거예요, 갑자기.
<laughs> 좋습니다. 예, 다음 이어가겠습니다. 간 큰 도둑입니다. 자, 대체 얼마나 간이 크길래 제보 영상 만나보시죠. 자, 평화로운 주말 아침 테이블 위를 싹싹 닦던 여성이 자, 뭘 다 닦았는지 곧장 방으로 저렇게 지금 들어가고 있죠. 자, 그런데 환기를 위해서 열어둔 현관문에서 바람이 살랑살랑 불어오던 그때 웬 사람이 지금 들어오네? 집안을 이리저리 막 살피더니 있나? 없나? 자, 신발 신은 채 성큼성큼 곧장 테이블 위에 있던 휴대전화를 싹 들더니 가방 위에 잽싸게 챙겨놓고 자연스럽게 나가버립니다. 아니, 사람이 버젓이 있는 집에 저렇게 들어와서 절도를 하다니요.
아, 요즘 세상에 저런 강큰 절도범이 있을까 싶은데요. 지난 15일 단독주택에서 있었던 일입니다.
집이야, 집.
택배를 받고 사실은 문을 닫아야 되는데 뭐 환기도 시킬 겸 요즘 뭐 저렇게 열어놔도 큰 문제가 없으니까 현관문을 열어놓고 집으로 돌았는데 그 사이에 테이블에 있는 남편의 휴대전화하고 아이들의 음료수 2개가 사라졌다고 해요. 처음에는 아이들이 뭐 숨겼겠구나 생각했는데 홈캠이 지금 있지 않습니까? 홈캠을 열어본 결과 깜짝 놀랐습니다. 그 문 열린 상태로 살랑살랑 돌아가지고 휴대전화하고 음료수를 가져가 버렸다라고 합니다. 웬 여성이. 그래서 경찰에 신고를 했는데 아, 이걸 파악하는 게 사실 쉽지가 않는 상황에서 이 여성 걸어서 이동했던 걸로 보여요.
야.
경찰이 오후에 이 사람 잡았다라고 연락을 했다고 합니다.
아, 진짜.
안 잡았으면 이거 딱 얼굴만 딱 팍 빼주면 다 잡히긴 하는데 어쨌든 절도범 검거했습니다.
아. 야, 지금 저는 처음에 이거 제보 받고 가게인 줄 알았어요. 근데 가정집이야.
집입니다.
예. 좋습니다. 자, 마지막 사연으로 갈게요. 제 친구들은 왜 이럴까요? 자, 집단지성의 판단을 받아보고 싶으시다면서 제보해 주신 사연 함께 들어보시죠.
안녕하세요. 제 결혼식을 앞두고 둘로 찢어진 친구들 때문에 괴로운 30대 여성입니다. 올해 4월에 결혼을 앞두고 있는데요. 고등학교 친구 6명이 있는데 기혼 3명, 미혼 3명 이렇게 딱 나뉘어져 있어요. 그런데 얼마 전 미혼자 친구와 기혼자 친구가 크게 다퉜습니다. 미혼자 친구는 매번 아이를 약속에 데리고 온다. 아이가 태어난 후로 친구들에게 바라는 게 많고 자꾸 돈을 안 내려고 한다고 불만이라고 했고요. 기혼자 친구는 돈 자랑, 여행 자랑하면서 날 무시한다. 은근히 내 남편 욕을 한다며 화를 냈습니다. 서로 처한 상황이 다르니까 다 이해가 되고 누구 편을 들고 싶지도 않은데 친구들은 반씩 나뉘어서 연락도 안 하는 사이가 돼버렸습니다. 문제는 친구들이 서로 걔네가 오면 난 결혼식 안 가 라면서 저에게 으름장을 놓는다는 건데요. 미혼자 친구들은 너도 결혼하면 변할 거냐고 하고 기혼자 친구들은 너도 결혼하니까 우리 편이 돼야 한다면서 자신들만 초대하라고 합니다. 하지만 저는 누굴 선택하고 싶지도 않고 참견하고 싶지도 않거든요. 문제는 아예 초대하지 말지도 고민했지만 오래되고 너무 소중한 친구들이라서 마음에 걸립니다. 그렇다고 전부 초대하면 싸움이 날까 봐 걱정이에요. 그래서 화해할 수 있게 중재를 해볼까 하는 생각도 하고 있는데요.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요?
야, 오늘은 아마 선택을 포기하시는 분들도 계시지 않을까 싶은데요. 자, 기다리고 기다리셨던 Put Your Hands Up 타임. 지금 8천여 분의 우리 가족 여러분들 함께 하고 계신데요. 채팅창에 OX로 함께 참여해 보시죠. 먼저 기혼 친구입니다. 어머머머, 이 기집애 뭘 고민하고 앉았어. 야, 너도 주말이면 품절이야, 이거 싸. 유부녀라고. 당연히 우리 편 해야지. 야, 너 당장 애라도 낳고 그 모임 가봐. 어? 애 젖 달라고 칭얼대면 다 애 그놈의 기집애 시끄럽다고 하지. 그냥 눈에서 레이저가 확. 야, 조금만 애 커봐라. 2인분 밥값 내라고 할걸. 그것들 지들이 시집가기 전에는 몰라요. 동그라미. 아니, 이럴 수가. 아하, 좋습니다. 자, 다음은 미혼 친구예요. 어머머머, 이 기집애 뭘 고민하고 앉았어. 야, 너도 상희 걔가 맨날 애 데리고 오면 짜증난다고 우리랑 같이 있다마 했잖아. 그리고 상희 걔 아들 이름 뭐니? 그래, 그 지훈이 오죽 많이 먹어. 아유, 그래놓고 맨날 밥값 지 것만 내놓고 가고. 야, 너 결혼식에 지훈이 또 데리고 와서 5만 원 내놓고 갈 거 뻔한데 그걸 보고도 그러고 그 편 들고 싶어? 으이구, X입니다. 자, 양 변호사님.
저도 진짜 정말 힘듭니다. 그 친구 간의 문제라는 거 밖에서 끼어들어서 무슨 말씀을 드린다는 게 무슨 의미가 있을까 싶기도 하고요. 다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아이를 키우는 부모 어머니들의 편을 든 거는 우리 사회가 저런 갈등이 생기는 것 자체가 근본적으로 아직도 아이 키우기에 힘들기 때문에 저런 문제가 생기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아이가 있었을 때 부담해야 될 부분들이 너무 커지고 그걸 또 아직은 개인이, 그러니까 엄마가 이거를 다 책임져야 되는 상황이 벌어지다 보니까 주위에서 봤을 때 불편한 일이 좀 벌어지고 있는 것 같거든요. 이거는 좀 제도를 좀 더 개선해야 되는 그런 쪽으로 나가는 게 맞을 것 같고요. 그리고 양쪽 다 부르신 다음에 그래도 오는 분들하고 그래도 안 오는 분들 중에 누가 진짜 나랑 가까운 사람인지는 아마 이 제 사연 보내주신 분이 잘 알아서 판단하시리라 싶습니다.
아, 제가 오늘 이 사연 너무 극단적으로 <laughs> 나눠버려가지고 예.
네, 그러니까요. 저도 뭐 어느 편을 들어도 뭐 별로 이렇게 뭐 의미가 없다라는 생각을 하면서 사실은 들었거든요. 근데 그래도 기혼자 편을 든 이유는 기혼자가 되면 저도 아이를 키워봤지만 저도 자유롭게 아이 놓고 자유롭게 여행 다니고 쇼핑하고 그러고 싶죠. 근데 이제 엄마가 되면 책임감이 따라서 어쩔 수 없는 거니까 미혼인 친구들은 선택을 할 수 있지만 기혼인 친구들은 어쩔 수가 없어요. 애를 봐줄 수가 없으면 친구 모임도 하나도 갈 수가 없으니까 미혼 친구들이 좀 이해를 해줘야 되는 상황 아닐까 싶었고요. 저도 양 변호사님 얘기하신 대로 이제 하고 싶었던 말은 이겁니다. 결혼식은 무조건 다 초대를 해야죠. 그러면 정말로 이 친구들을 소중하게 생기는 이 친구, 제보하신 분을 소중하게 생각하시는 친구는 어떻게든지 오셔서 거기서 이제 평화를 유지하고 계실 거고요. 요 본인의 기분이 더 중요하신 분은 안 오시겠죠.
그러니까요. 자, 박 변호사님.
예, 뭐 일단 그냥 다 부르는 게 맞는 것 같고요. 부르는데 와서 뭐 이게 소위 말하는 사고 막 그렇치지는 않을 것 같거든요. 오기 싫은 사람은 부조만 이렇게 하면 되는 거고 축의금만 내면 되는 거고 뭐 저는 그렇게 생각하기 때문에 다 불러라. 일단 다 부르고 오는 사람 오되 와서 3대 3으로 싸울 일은 없다. 걱정하지 마시고 다만 뭐 굳이 편 들으라면 기혼자 측 편을 들고 싶습니다.
그렇군요. 아, 근데 백다연 아나운서는 동그라미 하면서 왜 이렇게 인상을 확 찡그렸어요?
저 사실 세모를 했는데 저는 친구들이 일단 너무너무 철딱서니 없다고 생각이 들었어요.
아, 진짜?
왜냐하면 사연자는 아무 잘못이 없는데 가장 소중한 결혼식을 앞두고 너무 혼자서 스트레스를 많이 받고 있을 것 같은데 일단 저도 개인적으로는 청첩장을 다 보내는 게 맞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네, 가족분들 의견도 볼게요.
그렇군요. 네.
이진숙님, 다 초대하세요. 안 오는 친구들은 안 보면 됩니다라고 하셨고요. 별빛10님, 중재하려고 하다 보면 오히려 사연자만 상처받고 말지도 모릅니다. 그냥 두세요라고 하셨습니다. 황자연님은 모두 초대하지 마세요라고 하셨는데요. 그러면 친구들이 생각이라는 걸 할 겁니다라고 하셨습니다.
오, 그렇군요.